예수와 하나 되기 이백이십오 번째, 일어나 빛을 발하라. 이사야 육십 장 일 절. 일어나 빛을 발하라. 이는 네 빛이 이르렀고 여호와의 영광이 네 위에 임하였음이니라. 우리는 행복하고 가치 있게 살고 싶습니다. 하나님께 능력받아 선교하고 가난한 사람도 돕고 싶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가 원한다고 사용하지 않습니다. 전능한 하나님께 우리의 도움이 필요한 것도 아닙니다. 오히려 우리의 열정이 하나님의 일을 방해할 수 있습니다. 우리의 뜻이 하나님의 뜻이 아닐 수 있습니다. 우리의 선행은 우리의 존재감을 확인받고 싶은 욕망일 수 있습니다. 많은 교인이 가난과 사회적 실패에 신앙의 회의를 합니다. 우리의 신앙은 무엇이며 하나님께 쓰임받는다는 것은 무엇일까요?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죽으실 때 다 이루셨다고 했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다 이루심을 깨닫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예수님이 우리의 생명이라는 것을 깨닫지 못하면 우리는 세상에 흔들리게 됩니다. 예수님은 우리보다 앞서가셨고 세상을 이기셨습니다. 세상을 구원하는 영원한 빛은 우리의 빛이 아니라 예수님의 빛입니다. 그분의 삶입니다. 그 빛이 우리 안으로 들어와 우리를 구원했습니다. 우리는 그 빛을 드러내는 존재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따라 살면 예수님께서 우리를 통해 세상을 구원하십니다. 그것은 내가 있는 자리에서 하나님의 자녀답게 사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나에게 드러나길 원한다면 내가 예수님 앞에 있으면 안 됩니다. 나를 부인하고 예수님을 따라 그분의 뜻에 순종해야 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와 함께 일하시며 평안과 자유를 주십니다. 우리는 예수님과 영원히 하나 되어 예수님의 빛을 발하는 하늘의 보석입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의와 사랑과 희락을 먹고 마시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인간의 역사에서 반복적으로 나타난 것 중에 우리 내부에 빛이 있느냐 없느냐 이 문제입니다. 그것을 계몽주의 사상이라고도 하죠. 그리고 동양에서는 내 안에 불성이 있다, 아니면 양심, 그 양심의 깊은 어, 심증리라고 하는데 그러한 것이 있다. 이와 기가 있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안에서 빛이 나온다. 우리가 진리를 향해서 빛을 볼 수 있다 하는 그 생각을 가지고 있죠. 이게 서양에서는 계몽주의예요. 깨달아라.
뉴라이트 운동, 계몽주의, 이게 우리 인간의 어, 심연에 깔려있는 의식이기도 해요. 그래서 합리적인 사상, 그리고 과학적인 사상, 이러한 것들을 갖다가 우리 내부로부터, 우리 내부의 것으로부터 끌어내어서 이 세상을 밝힌다 하는 것이 이 인간 인본주의의 아, 생각이에요. 그리고 성경이 말하는 이 빛은 우리의 빛이 아니에요. 내 빛이 이르렀고 이것은 어, 우리 심연의 빛이 아니라 하나님의 빛, 메시아를 갖다가 말하는 거야. 여호와의 영광, 그게 그 빛이 여호와의 영광이고 그것이 내 위에 임하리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구분을 명확히 해야 돼요. 내가 누구인지, 내가 어떠한 존재인지 이것을 알라 그러면 이 빛이 나에게 있는 것인지 아니면 외부에서부터 오는 것인지 아니면 하나님의 계시로부터 이것이 완성되는 것인지 이걸 명확히 구분을 해서 내 자아 정체성을 만들어 가야 돼요. 자, 자아와 자아 정체성, 이것은 고정되어 있을까요? 아니에요. 우리가 태어날 때 모태에서 임신이 됐을 때부터 끊임없이 외부적인 상황과 내 내적인 상황이 어, 서로 상호 어, 교환, 그 에너지에 왔다 갔다 하고 또 내 뇌에서 일어나는 것으로 말미암아 내 정체성과 자아라는 것은 유동적이에요. 우리 심리학과 생리학, 뭐 뇌과학에서 밝혀진 것으로는 우리의 기억이 고정되어 있지 않다는 거예요. 이 기억은 날마다 어, 변하게 되는데, 쉽게 말해서 우리가 메모리적으로 기억을 하는 것을 그 화, 어, 화학적으로 기억을 하는 것이 고정되어 있지 않다는 것은 우리 유기체적인 휘발성이 있다라고 말할 수도 있는데, 이것은 내가 어렸을 때 경험한 것, 그것, 엄마와 아빠에 대한 경험이 지금까지 남아있다. 남아있죠. 근데 그것은 해석된 나예요. 해석된 내 기억이고, 이 기억을 갖다가 이 뇌 쪽으로 연구를 해보면 불러들여둘 때 내가 어렸을 때 엄마의 달콤한 어떤 사랑을 나눌 때, 엄마와 맛있는 걸 먹고 사랑을 나눌 때의 기억은 내가 불러들이고 지금 감정에 의해서 다시 재해석되어서 메모리가 다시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러면 무엇이냐면은 내 자아는 고정불변하다? 아니에요. 계속 변하는 거예요. 자아는 외부와 내부의 관계로서 계속 변하게 돼 있어요. 그러면 우리는 어떤 그 삶이 고정되어 있지 않고 내가 새롭게 변할 수 있다는 과학적인 근거와 실증적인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어, 내 삶을 어떻게 내가 꾸려나가는지에 따라서 내 인생은 달라지게 돼 있어요. 내 자아와 내가 가지고 있는 어떤 나라는 개념이 바뀔 수 있다면 그 바뀔 수 있는 것이 어떻게 바뀌어야 되는 그것이 나에게 어떠한 어, 최고의 행복과 선인 것을 깨닫고 가야 돼요. 근데 성경에 말하기를 우리를 철저하게 성경은 죄인이라는 것을 밝혀주고 있어요. 태어날 때부터 부정적인 생각을 하고 죄를 질 수 있는 죄성을 가지고 본성적으로 어, 태어나고 그러한 사회성을 또 가짐으로 인해서 하나님 앞에 온전히 쓸 수 없는 존재라는 걸 성경은 분명히 말하게 해주죠. 성경의 권위 이것이 아니라 우리가 실질적으로 한번 살아본 경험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가 있어요. 사람들은 악한 생각을 안 할래야 안 할 수가 없는 그런 존재예요. 오라, 나는 이러한 참으로 죽일 존재구나 하는 것을 깨달아야지 하면 그것을 깨닫지 못하고 내가 빛을 발하는 존재라고 생각하는 순간 도 닦게 돼 있는 거예요. 근데 도를 닦는 건 좋아요. 우리가 수련을 해야죠. 저도 날마다 기도를 해요. 똑같은 기도를 반복해서 한단 말이에요. 끊임없이 하나님께 그러한 사람이 되, 되게 해달라고 기도를 해요. 그러나 그것이 내 본질을 갖다 완전히 변화시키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뭐냐면 하나님의 은혜가 없이는 내가 창조자와 함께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창조자로부터 철저한 피조물인 것이지 우리가 창조자의 그 본성의 어떠한 어, 그런 부분이 남아있다고 해서 창조자의 그런 지위로 뛰어넘고 무엇인가 알아가지고 뛰어넘을 수 있는 존재가 아니라는 것이죠. 근데 동양의 많은 사상과 종교 그리고 또 서양의 어떠한 과학적인 문명 이런 것들이 그러한 욕망을 내포되어서 가지려고 추구하려고 이 투사하려고 하는 그것이 굉장히 강해요. 왜? 내가 이 인간이라는 존재는 두 가지가 있는데 하나는 생존 욕구이기 때문에 다른 사람으로부터 인정을 받고 싶어요. 그 욕구가 있어서 내가 더 나아지려고 한단 말이에요. 나아지려고 욕망, 내가 자식을 번창시키고 더 좋은 것을 먹기 위해서 그런 생존 욕구가 있는 거예요. 그 다음에 사회적인 압력이에요. 아, 저 옷 입을 사람은 좀 더 낮게 여기는구나. 통장에 돈 많은 사람은 저렇게 의시되는구나. 어떠한 차를 좋은 거 사는 사람은 대우받구나. 이 보석을 끼고 다니는 사람은 좋구나 하는 그러한 사회적 압력이 내 의식을 지배한단 말이에요.
근데 이것이 예수님의 십자가 안에서, 십자가 아래선 다 무너져야 될 성전인 거예요. 내가 쌓은 성전이란 말이에요. 인간이 가인의 성, 에녹성, 하나님께서 바, 하나님께 바치겠다는 그 에녹성이 내가 쌓는 그 것이란 말이에요. 이걸 다 무너뜨리지 않고서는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반석이 그 머리 위에 딱 떨어지면 그를 산산조각 내릴 거라 하는 거예요. 우리가 떨어져야 돼요. 우리 머리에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이 떨어져야 돼요. 내 빛이, 내 영광이 내 위에 임해야 한다. 내가 깨지고 예수 그리스도가 드러나야 된다는 거예요. 이건 다른 말로 뭐냐면 우리가 가난한 나라에 가서 선교를 합니다. 근데 막 선교를 하고 막 가르치고 해도 이 사람들이 쉽게 변하지가 않아요. 가난을 보면 저 답답해요. 하나님은 뭐 하고 계시나? 아니면은 우리가 북한을 봐요. 좀 더 자유롭게 했으면 좋겠는데, 예수님 믿었으면 좋겠는데, 좀 가난을 면하고 살았으면 좋겠는데, 이거 기도하고 뭐 해도 되게 되지 않아요. 그 사, 삶의 현실을 갖다 가까이 갈수록 어, 마음이 답답하고 미칠 지경이에요. 그런데 여기에서 우리가 여기 넘어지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그 가난과 사회적 실패가 신앙과 그게 신앙이냐고 착각했을 때 다 무너져 내리는 거예요. 하나님은 어디 계시는가? 왜 선하신 하나님이 이러한 세상을 만 여기에 봉착해가지고 다 무너져 내려가는 거예요. 많은 위대한 사람, 선인들, 그 우리의 어, 보기에 굉장히 노벨상도 받고 그러한 사람들이 뒤로 까보면은 다 무너져 내려서 내가 실천해야지, 내가 선을 행해야지, 막 믿음이 이른 게 아니라 내 스스로의 어떠한 도덕적인 어떤 선을 추구하는 거기에 믿음이 딱 머무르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신을 반은 부정하고 사는 거예요. 하나님을 반은 부정하고 사는 것이 되는 거죠. 왜 그러냐면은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에 못 박혔기 때문에 그래요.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에 못 박혔기 때문에 우리가 구원받는 거지, 다른 말로 하면 예수님이 실패했기 때문에 우리가 구원받은 거지, 다른 이유가 아무것도 없어요. 하나님의 실패와 인간의 실패는 다른 거예요. 하나님은 실패하지가 않아요. 우리 눈에 보기에 실패한 걸로 보이는 거예요. 하나님은 자신을 줬어요. 우리에게 자신의 생명을 준 거예요. 예수를 주면 자신의 모든 것을 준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선교할 때 오직 예수님을 믿으십시오. 정말 병으로 고생하고 죽어가고 가난으로 찌들어 사는 예수님을 붙들고 죽으십시오.
예수님이 이 세상의 어떠한 것보다, 어떠한 영광보다 위대하고 영원한 생명입니다. 그것만 붙드십시오. 이렇게 말할 수가 있어야 되고 내가 그렇게 믿고 살아야 되는 거예요. 그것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는 영광이고 그게 또한 우리 복음의 본질인 것이죠. 네, 우리가 이러한 마음을 갖는 거, 우리가 이러한 복음을 알고 하나님께 구하고 할 때 우리의 심령에 어떠한 어려움도 극복하게 되는 거예요. 이 거지 나사로처럼 그렇게 산다고 할지라도 우리에겐 소망이 있는 거예요. 막판에 그것은 드러나는 거예요. 죽음이 가까웠을 때 내가 감사함으로, 감격함으로 죽음에 들어가느냐, 아니면 그 불안함과 허무함과 에이 체념으로 어떻게 되겠지 하고 들어가는 것과 다르단 말이죠. 이제 하나님 앞에 서봐요. 그 영광이 어떠한 것인지. 예수님이 실패했습니까? 현실적으로 실패했습니까? 그래요. 인간의 눈으로 보면은 거기까지, 십자가 거기까지 하면 완전 실패한 거죠. 하지만 그분은 부활하셨고 현실적으로 이 역사를 주도하면서 변화시키고 이 역사를 갖다 끌고 가시잖아요. 그렇지 않습니까? 모든 좋은 것들이 하나님으로부터 나오는 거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이 세상이 바뀐 거예요. 이걸 깨닫지 못하면 우리는 늘 그런 인간의 속됨에 갇혀서 거기에서 허부적대고 아, 이것이 아닌가 이렇게 살 수밖에 없네요. 특히 목회자들, 말씀을 전하는 자들이 정신 바짝 차려야 돼요. 자기는 믿지 못하더라도 예수의 성경에 있는 건 그대로 전해야죠. 예수가 다다, 생명이다. 그걸 위해서 살아라. 내가 못하더라도 그걸 외쳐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 영광을 주셨음을 우리가 잊지 말고, 그리고 그 영광이 무엇인지 정말 내 삶에서 체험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를 달라고 기도하며 오늘 하루를 또 시작합시다. 기도하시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에게 예수님을 주셨습니다. 금은 하나님 자신을 우리에게 주신 줄 믿습니다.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그것을 부인하지 않도록 하나님 우리에게 믿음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이 다 이루었다는 것을 믿게 하여 주시옵시고 어떠한 상황에서도 이 믿음이 나를 일으키고 하나님의 그 빛을 볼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안에 들어오신 성령께서 빛을 발할 수 있도록 우리가 순종하면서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함께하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